안녕하세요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제가 드디어 구독자 사십이 명 달성했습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제가 삼십 명인 줄 알았더니, 근데 보니까 사십일 명이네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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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. 예, 말이 없어요. 제가 뭐 여러 가지 올렸는데 일단 조회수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서연천인가?
음, two, three.
아, 서연천이네.
한, 두,
어. 아, 제가 싫어요 왜 이렇게 많죠? 삼십이 명 아니다. 싫어요가 응? 잠깐만요.
땅, 따따따따, 인형 만들기.
사십이 명 왜 됐지?
오! 와! 이런 거 새로 만든 건데요.
이거는 그냥 무시하라. 아니, 왜 싫어요밖에 없어? 왠지, 왠지 서운한데?
음, 만나서 반가워요.
아, 싫어요 또 이영 삼 초.
자, 온, 저는 슬라임을 샀어요. 와, 저 슬라임 좋아했는데요. 엄마한테 허락받았어요. 여러분, 슬라임이 안 좋은 거 좋지만 일 등급 만든 슬라임이라고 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 근데 왜 조카라고 했죠?
어?
아, 시험 때문이구나.
슬라임인데요. 어, 색깔이 투명해요.
제가 말 못해.
Hey now, you're an all-star. Get your game on, go play. Hey now, you're
이거 무시하자. 슬라임 주워둬가지고 손이 안 좋아서.
깡주 깡주 나사티비의 나쇼 나쇼.
깡쭈 깡쭈.
자, 이번에는 재밌는 걸 해볼게요.
아, 어, 색깔 이봐 노색인데 파란색.
여기, 여기선 연두색으로 나오고.
잠깐만, 잠깐만, 이상한 거 좋았어. 아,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